원피스 삼 대 세력 중 해군의 전력이라고 볼 수 있는 삼 대장 아카이누는 과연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아카이누가 원수가 되고 난 후 해군은 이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변화를 겪었을까요? G남의 원피스 이야기 아카이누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わしらが出払ったら誰がここを守るんじゃ。
나이 오십오 세, 키 삼백육 센티미터의 장신, 본명 사카즈키, 통칭 붉은 개 새, 통칭 붉은 개 아카이누. 아카이누는 이 년 전 해군의 전력이라고 불리는 삼 대장 중에 한 명이었으며 현재는 해군의 원수직을 맡고 있습니다. 과거 로빈의 회상에서 처음 등장했으며 정상결전에서 처음 얼굴이 나왔으나 한마디로 야쿠자, 그냥 야쿠자, 완벽한 야쿠자. 아카이누는 늘 꽃무늬 셔츠를 입고 다니고 거기다가 험상궂은 얼굴에 문신까지 하고 있어 전형적인 큰형님 포스를 풍기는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아카이누의 디자인 모델은 일본 야쿠자 전문 배우 스가와라 분타라고 하며 실제로 스가와라 분타는 많은 야쿠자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삼 대장 중 먼저 공개된 두 명이 꺽다리 아저씨 두 명이라서 많은 독자들이 아카이누를 미남으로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 응, 야쿠자. 아카이누의 능력은 자연계 마그마그 열매이며 자연계 중에서도 최상위 공격력을 가진 능력입니다. 설정지 비브르 카드에도 마그마그 열매는 최상위 공격력이라 명시되어 있고 특히 명구빵이라고 불리는 명구라는 기술은 사왕 흰수염의 머리통을 날려버리거나 부상당한 칠무의 징베를 retire 시켰고 징베와 동급인 흰수염 해적단 이 번대 대장을 한방에 retire 시키는 엄청나게 강력한 마그마그 열매 기술입니다. 마그마그 열매는 자연계 기본 패시브, 물리공격을 무효화할 수 있으며 마그마로 신체를 변형하여 이동 또는 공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공격면에서 자연재해 화산 폭발과 맞먹어 마그마그 열매 복용자는 걸어다니는 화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중에서 주먹 한 번으로 거대 빙산을 증발시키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후 유성화산을 만들어 흰수염 해적단의 배 모비딕호를 침몰시키고 수많은 해적들을 한 번에 갈라지는 빙산 사이로 retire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해군의 대장색은 무지개색을 나타내고 있으며 아카이누의 뜻은 붉은 개로 가장 강력한 정의관인 붉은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카이누는 만에 하나라도 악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은 뿌리채 뽑아버리는 해군 내의 가장 강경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오하라에서 공백의 백 년을 연구하여 씨피나인이 출동한 일이 있었습니다. 세계정부의 목적은 민간인들을 대피시킨 후 오하라에 버스터콜을 하여 고고학자들을 말살하는 거였지만 피난선의 고고학자가 밀항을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아카이누가 민간인 피난선을 포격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카이누의 돌발적인 행동에 같이 출동했던 쿠잔도 놀라는 모습을 보였고 업적과 출세만 위한 스펜다임마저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간단하게 아카이누의 정의관을 다시 말하자면 일 퍼센트의 악마저 허용하지 않는 강경파 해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피스 세계관 내의 악을 대표하는 해적을 상대할 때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아카이누는 용서와 자비 따위는 없었습니다. 정상결전이 끝나갈 무렵 흰수염 해적단의 패배가 확실해지고 해적들이 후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진열을 가다듬고 부상자를 치료하면 사상자를 줄이고 전쟁을 끝낼 수 있었으나 선봉에서 해적을 멸하라고 지시를 내린 사람 역시 아카이누였습니다. 이때 코비가 들은 목소리는 시민들의 행복한 미래를 지키는 해군이 아닌 해군의 힘을 과시하고 바다의 지배자가 해군이라는 것을 알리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런 아카이누의 행동들은 옳은 행동이었을까요? 정의를 위한 아카이누의 행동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물론 아카이누의 행동들은 잘못했다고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잘한 행동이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일단 가장 우선 오하라 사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원피스 내에서 공백의 백년을 연구하는 행위는 엄청난 수준의 범죄입니다. 오하라의 버스터콜이 일어나기 전에 민간인 피난선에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는 니코 로빈을 이 사실을 숨기고 도망치게 하려 했으니 충분히 고고학자들이 숨어있을 가능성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피난선을 포격한 행위가 무조건 틀렸다고만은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고고학자입니다. 포격을 당한 피난선의 대부분은 민간인이었고 처음부터 고고학자 대부분이 이미 해군에 잡혀 있었으며 만약 도망을 치더라도 해도 한두 명 정도였을 겁니다. 그 후 도망친 고고학자들은 아무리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다고 해도 포네그래프를 찾기는 쉬운 일이 아니며 몰래 역사 연구를 하려고 해도 로빈처럼 소문이 금방 나기 마련입니다. 그 후에 해군이 출동을 한다고 해도 큰 피해 없이 상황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작중에서도 주인공 버프에 오왕이라고 불리게 된 루피 덕에 로빈의 존재가 세계정부의 위협이 됐지, 만약 루피를 만나지 못했다면 워터세븐에서 씨피나인에게 잡혀 임펠다운을 갔거나 사형을 당했을 겁니다. 고로 작은 가능성 때문에 피난선을 포격하기에는 피난선에 아무 죄 없는 일반인이 너무 많아 아카이누가 피난선을 포격한 행위는 잘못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정상결전에 대해서입니다. 아카이누는 전쟁에서 많은 공훈을 세운, 어찌 보면 해군의 목적을 달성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끈 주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전쟁이 끝나갈 무렵입니다. 전쟁은 목표 달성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적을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는 핵심이 아닙니다. 정상결전에서 해군의 목적은 에이스의 사형과 흰수염 해적단을 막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흰수염까지 전쟁에서 죽어 목적 이상을 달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후 해적들은 전의를 상실하고 후퇴를 했으나 전쟁에 과열된 해군들은 해적들을 끝까지 쫓아갔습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문제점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부상자의 치료입니다. 전쟁의 목적을 달성한 시점, 적의 숫자를 줄이기보다 피해를 줄이는 것이 당연히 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 있으나 아카이누는 해적들을 멸하기 위해 사상자를 챙기기보다 오히려 선봉에 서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죽고 끝날 수 있는 전쟁을 무리하게 이끌어 해군의 피해는 늘어만 갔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두 번째 문제점은 검은 수염의 등장이었습니다. 만약 흰 수염 해적단만 있었다면 끝까지 쫓아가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장에는 검은 수염 해적단이 만내에 쳐들어와서 깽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전쟁의 피해로 해군의 전력은 크게 감소했고 지금 당장 검은 수염 해적단과 싸운다면 해군의 승리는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해군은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또 다른 위험인 검은 수염 해적단에 집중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카이누는 지휘관이 가장 선봉에 서서 해군의 폭주를 이끌었고 샹크스가 만약 개입을 하지 않았다면 흰수염 해적단의 잔당도 만만치 않았을 것이고 자칫하면 해군의 괴멸까지 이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카이누는 정의를 위한 강경파이지 알고 보면 엄청나게 쿨한 사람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아카이누를 막아섰던 코비를 죽이려 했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 별다른 조치는 없었으며 이 년 후 아오키지와 캐삭빵을 했지만 동료였던 아오키지를 살려주는 등 단지 악을 섬멸할 뿐이고 뒤끝은 없는 쿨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런 아카이누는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당연히 앞서 말한 행적들만 봐도 아카이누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가인 오다 작가님이 만약 아카이누가 해적이었다면 일 년 안에 완결이 났을 거라고 합니다. 아카이누가 해군 원수가 되고 난 후 일처리하러 보낸 대장은 말도 안 듣고 일처리를 끝날 때까지 들어오지 마라고 했더니 은근슬쩍 들어와 앉아있고 쫓아내라고 보낸 다른 대장은 앉아서 같이 밥 먹고 있고 위험있던 전 선배 원수는 전병만 축내는 아저씨로 변해버리고 윗선에 한마디 했다가 엄청나게 꼼만 당하고 전력이 줄어는 와중에 실무회가 또 하나 retire 당하고 주인공 루피는 계속 사고를 치고 있고 원수 아카이누의 스트레스는 늘어만 갔습니다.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 중에 최강자 붉은개 아카이누, 이 엄청난 화력을 루피가 이겨낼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간디 채널의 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わしらが出払ったら誰がここを守るんじゃ。